지금 복음 실행을 하는 중이에요.
복음 실행을 하는 중이에요.
요즘, 요즘이 좀 맑은 날씨라서 좀 출행해 왔습니다. 찬송이 시작합니다. 요즘
부분을 강화하사 주여 내 안에 거처를 정하소서. 내가 체험한 무한한 그리스도 다른 이에게 담대히 전파하리. 아멘. 주여 온전히 헌신합니다. 경륜 안에 정상적인 믿는 이로 정직히 직분 신실히 수행하여 안일하게 몸과 함께 살도록.
너무 무겁지 않아? 조금만 내려놓고, 응, 조금만 내려놓고.
직분 신실히 수행하여 안일하게 몸과 함께 살도록.
아멘. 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주연이, 어, 축하해, 축하해.
주연이 왔어. 어이구.
아, 이런 일에 어릴 때부터 이런 데 나와 있는 걸.
일찍 오셨죠? 때론 약함 허물 실패, 약함 허물 실패 있지만 단식 눈물도 있지만 낙심하는 이 다시 일어나를 주가 날 위로 되시니 아직 금과 티가 있을지라도 우린 소망이 있다네. 날마다 풍성한 주님의 교회 주를 위해 드리우리.
비록 지금 우린 약할지라도
비록 지금 우린 약할지
그날엔 온전케 되리라.
아멘. 온전케 되리라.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영광, 영광스러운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 되리라. 감사하며 찬송하리.
아멘. 우리 교회 되게 하셨네.
하나님 우리 교회 되게 하셨네.
아멘.
이 얼마나 놀랍고 또 귀한가.
아멘.
그가 만드신 걸작품.
그가 만드신 걸작품. 서로 사랑 안에 격려함으로 이 길을 함께 가리라.
아멘. 아멘.
아멘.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교회는 주의 영광
그리스도의 승리 계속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승리 계속 증거하고 주 십자가의 역사 그의 부활 생명
그의 부활 생명
살아내며 그분을 기다리네. 이기는 자 되어서 그의 경륜 이루겠네. 항상 육체와 자신 죽음에 넘기우고 풍성한 부활 생명 살아 나타내겠네. 영광스러운 주의 몸 건축하리. 나의 목적 삶의 의미 나를 신실케 하소서. 날 이끄소서. 이끄소서. 너울 제하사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보게 하소서. 다른 것 없네.
네.
다른 이 없네. 나의 온 존재 남김없이 다 드리리. 광대하신 주의 사랑 더욱 주를 주 예수 사랑합니다.
세상 그 어떠한 것보다 주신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으니 당신만 사랑하겠네. 하늘 아래 모든 것들 사랑할 것 전혀 없으리. 당신만이 내 사랑 나의 첫째 위치 당신으로 날 채우리. 주 예수 뵌 적도 없지만 나 주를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감상하며 그분을 믿음으로 세상적인 것들 모두 버리고 믿음으로 주 사랑하리.
복음이 온 땅 곳곳에 전파되게 하소서.
아멘. 주 예수님, 복음 실행이 온 땅 곳곳에 퍼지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께서 오실 때가 임박했습니다.
아멘.
주님이 오시는 것을 사모하면서 기다릴 수 있도록 더욱 이러한 실행이 강화되고 증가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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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Restricts and perfects us to minister Christ and clothe the saints, reigning in life, being ruled by the Spirit, restricted and limited, reigning in life, to bring in God's kingdom and realize the kingdom life. A time of confinement to seek the experience in being alone with our Lord today, and speak forth with boldness the dreams of our Father, discipling the nations to close the saints, reigning in life, being ruled by the Spirit, restricted and limited, reigning in life. To bring.